어느 시골 읍내 작은 공원엔 길천사들 급식소가 있어요.
어, 이제 비도 안 맞고 이제. 봉자야! 봉순아!
이름 부르면 지붕 위에서 뛰어나오는 봉자씨랑 품속에 폭 안기는 개냥이 봉순이랑 말이 많은 우리 봉구씨까지 여러 아이들이 살고 있지요. 고양이들 밥 준다고 욕에 폭행에 별의 별일들이 다 있었지만 우리는 급식소를 끝까지 지켰어요. 아, 그런데 이번엔 공원공사를 한다고 급식소가 또 위태위태했답니다. 다행히 공사 관리자분이 급식소를 요리조리 옮겨가며 공사를 해주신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너가 밥자리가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아? <laughs> 가보자. 잠깐만. 어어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어, 야, 너희들 밥자리가 어디 갔노? 다 뜯겼네. 어머, 어디 갔지? 어디 치워놨지? 어, 있어봐, 있어봐. 위험해! 어, 위험해, 일로 와. 너희 밥그릇 어디 갔노? 저쪽으로 가보자. 아, 저기 있다! 찾았다! 아이고, <laughs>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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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고맙게 여기, 감사하게 여기 있었네. 아우, 다행이다. 아우, 다행이야. 밥도 다 먹고. 아이고, 다행이야. 봉순아. 봉자는? 야, 김봉자씨. <laughs> 저 배가 안 고프네, 저거. 봉자야, 빨리 와. 아유, 먹어. 어, 잡싸. 아따, 욕심도 많아. 여기저기 다니면서 먹는다. 뽕구야. 어? 아! 이 꼴은 못 찾겠다. <laughs> 자기 졸졸 쫓아가는 거 봐. 일로 봉자 봉순이만 들어가시. <laughs> 이거 들어가겠나 내가. 곤양이 너무 작은데. 아, 잠깐만. 아, 아, 시끄럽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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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갔다 올게. 거기 있어. <laughs> 가자. 봉자야.
밥그릇이 어디 갔노? 봉자야! 봉자야, 일로와. 밥그릇 찾아보자. 일로와. 여기 있네. 아이고, 애들이 많이 안 왔다 갔네. 일로와. 봉자야, 봉순아, 봉구야. 어야, 잡사 잡사. 아유, 큰일이다.
일월 한파로 길아이들이 걱정이던 어느 날 봉순이를 묻는 한 통의 문자가 왔다. 봉순이 겨울집을 넣어주고 급식소에 사료가 없음 부어주고 가던 천사 같은 아가씨가 봉순이를 집으로 데려갔다고 한다. 모든 아이들이 그렇듯이 봉순이도 처음인 환경이 낯설고 두려웠을 것이다.
봉순아, 이리 와.
그리곤 화장실에 숨어서 나오질 않았다. 그보다 더 문제는 입양 전에 병원서 검사를 했는데 복막염 양성을 받았고 신약을 구해 먹여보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한다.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약 구하는 방법을 도와달랬더니 진짜 쉴 새 없이 정보를 주셨다.
어, 아직도 거기 있어요?
화장실 저기 변기 들어가서 안 나와요.
아직도?
아직도 있어요.
아, 그게 빠르면은 일주일이고 정말 늦는 애는 몇 년씩 <laughs> 숨어있는 애들도 있는데 그렇진 않을 거예요.
어, 몇 년.
워낙 애교쟁이라 갖고 좀 적응이 되면. 밥은 먹었던가요? 밥도 안 먹고 화장실도
화장실은 모래 발자국은 찍혀 있는데 싸진 않았는 것 같아요.
아, 싸지는 않았구나. 조금 기다리면 뭐 아프거나 이런 거 같지는 않던가요?
그건 아니었어요.
부, 부르면 애용은 해요?
왜냐면은 아니요.
아, 애용도 안 하고 그냥 화장실 거기 콕 박혀 있구나.
네. 네.
아니면 거기 좀 숨숨집이라도 들어가지.
그러니까 그런 것도 조금 만들어 줬는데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아, 조금 기다려야 되겠다.
네. 네.
그 토요일 날 그 병원이 경산에 한 시까지 하거든요.
네. 아,
그래갖고 혹시 오전에 시간이 없으면 제가 데리고 가도 되고. 어, 알았어.
아,
일단 요 잠깐만. 뽕구 뽕구 밥 좀 주고. 이거 이거 열빙원 쪼개갖고 주면 억수 잘 먹거든요.
네. 아유,
먹을지 모르겠는데 추루도 지 좋아하던 거 종류별로 하고 사료는 요거랑 요거 요걸 잘 먹어요. 캐치랑을 되게 잘 먹어서 조금씩 부어놔줘 보고 그래도 먹던 기억이 있어갖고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냄새 맡고
아, 네. 아, 제가 한번 더 볼게요.
어, 최대한 그냥 놔둬놓고 만지면은 만지긴 하잖아요, 그죠?
진짜 너무 감사해요. 네. 근데 싫어할까 봐 일부러 안 만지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도 계속 하고 쓰다듬어주고 해야 되는데, 예.
네. 아, 계속 그렇게 하는 게 좋을까요?
어, 그리고 따뜻한데 좀 해가지고 계속 관심 주고 하면 목소리 하고 알잖아요.
아, 네.
그죠?
네.
봉순이 원렇게 그 다리 위에 올라가고 <laughs> 개냥이라 계속 관심을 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요. 아, 관심을, 아, 저는 일부러 계속 그거 방치하고 있었거든요. 더 안 나올까 봐.
아, 아니 그냥 가갖고 말 걸고 계속 하고 밥도 먹으라고 앞에 갖다 주고 요 열빙어도 좀 쪼개서 주고 계속 관심 가져주고 퇴근하면.
네. 아,
그리고 토요일 날 그 병원 제가 문자하고 드릴 테니까 한 시까지라서 좀 일찍 서둘러야 되는데 못 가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네. 한번 가볼게요.
제가 데리고 가갖고 검사하고.
아,
봉자야, 봉구야, 봉순이 좋은 집에 입양됐다. 너희도 같이 가면 좋을 텐데. 아이고 배고팠다. 많이 먹어, 봉구씨. <laughs> 예뻐. 봉순아, 애교쟁이들.
애 눈이 참 이쁘네.
예, 봉순이.
어.
아이고 털 빠지는 거 봐. 어? 아, 네네. 맞아요. 아, 어, 있어봐. 아이, 이뻐, 우리 봉순이. 봉순이야, 봉순이. <laughs> 봉구씨, 정신 차리소. <laughs> 아, 저 김봉구씨. <laughs> 간다. 아이고, 김봉구씨 난리 났다. <laughs> 밥 먹고 기분 좋. 봉구야, 간다.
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과 모닝콜로 너와 시작하는 하루 마치 내.